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예기초영문법 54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진행 시제가 가능한 help에 12가지 시제가 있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그 12가지 시제를 상황 상황에서 정확하게 써넣기와 그리고 돕다가 아니라 도움받는다고 하을 때 8가지 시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 12가지와 8가지 모습을 좀 완벽하게 정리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이 완료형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12가지 시제의 생김새를 한번 살펴보시죠. 진행이 불가능한 단어라면 이쪽 6번까지만 생깁니다. 항상 1, 2, 3, 4, 5, 6 이렇게 번호로 머리에 산뜻하게 기억을 해주세요. 과거, 현재, 미래 1, 2, 3. 그 다음에 과거까지 과거 완료, 그 다음에 현재까지 현재 완료, 미래까지 미래 완료. 그게 이제 과거에 helped, 과거에 베티를 도왔다. 과거에 맨날 맨날 도왔다는 얘기죠. helps, 요즘 맨날 맨날 돕는다. 미래에 늘 도울 거다. 그 다음에 어느 순간까지 도와왔다. had helped. 현재까지 has helped. 그 다음에 이게 끝점이죠. 미래까지 도와온 거 will have helped. 여기에 이제 진행이 가능한 단어는 6개가 더 생기는데 각 6번에 덤으로 이렇게 하나씩 더 생깁니다. 덤으로. 그 모습은 help를 ing로 고쳐버리는 겁니다. 진행이 가능한 단어이기 때문에 돕고 있는, 그러면 얘들은 니은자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비동사로 한 바퀴를 더 돕니다. 과거에서 was helping, 돕고 있는 중이었다. 현재에서 is helping, 그러니까 was, is, will be 미래에서 돕고 있는 중일 것이다. will be helping. 그 다음에 과거의 그 순간까지 도와오고 있던 중이다. had been helping. 그 다음에 지금까지 has been helping. 미래의 어느 시점까지 도와가는 중일 거다. will have been. 여기서도 끝점은 had, has, will have로 쓰지만 ing이기 때문에 전부 다 비동사가 들어갔습니다. had been helping, has been helping, will have been helping. 오늘은 이렇게 12가지 문장의 수동태, 즉 탐이 도왔다면 베티 입장에서 도움받은 사실을 표현하는 것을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만들기 연습. 지금 12가지 시제로 쭉 만들어 놨습니다. 탐이 베티를 도왔는데 베티 입장에서는 탐에 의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베티 입장에서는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끝에 있는 단어가 도움받은이라는 이 니은자가 나와버리고, 그러면 이게 이제 요 사이에 이렇게 끼겠죠. 베티는 탐에 의해 도움받은, 이건 니은자이기 때문에 비동사로 쭉 가는데 일반적으로 8번까지만 갑니다. 9번은 쓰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건 안 쓰고 8번까지. 그때는 뭘 조심해야 할까요? help가 사라지고 help가 뒤로 사라지고 시제가 남습니다. 이건 과거 그러면 was helped라고 남고, 이건 현재 is helped. 아, 이건 미래 help가 사라진 자리에 비동사가 들어갑니다. will be helped. 그 다음에 help가 사라진 자리에 비동사 had been helped. 그 다음에 has been helped. 그 다음에 사라지고 비동사가 나오니까 will have been helped. 이런 식으로 모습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탐이 베티를 도울 때는 이제 우리가 12가지 시제를 그동안 공부했다 치면 이제 베티 입장에서는 탐에 의하여 일단 도움받은 시제의 과거 was, 현재 is, 미래 will be, 과거 완료 had been, 현재 완료 has been helped, 그 다음에 미래 완료 will have been helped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걸 상당히 어려워하는데 help가 없어진 자리에 지금 비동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was being입니다. 비동사가 지금 진행형, 과거 진행형, 현재 진행형, was being, is being helped. 시제로 말하면 was helped 이런 같은 것처럼 was being helped, is being helped. 그럼 이건 그 당시에 도움받고 있는 중이었다. 이건 지금 도움받고 있는 중이다. 이런 시제가 되는 겁니다. 일단은 만들 줄부터 알아야 되니까, 아, 요게 바로 진짜 때 정식으로 뭐뭐 돕는 다라든가 도움받는 다라든가 다자 자리구나 하는 것을 눈으로 탁 봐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다자 자리는 이렇게 생겼다는 걸. 하나 연습을 더 해봅시다. 그 남자가 편지를 썼다면, 그러면 이제 12가지 시제는 일단 6, 6번까지는 과거에 썼다. 맨날 맨날 쓴다. 앞으로 쓸 거다. will write. 과거 완료 had written, has written, will have written. 그 다음에는 마지막 단어를 전부 다 진행이 가능한 단어니까 ing로 고쳐놓고 비동사로 그 당시 쓰고 있는 중이었다. was writing. 지금 쓰고 있는 중이다. is writing. 이따 와봐 3시에 그럼 아마 쓰고 있는 중일걸. will be writing. 그때까지 써오던 중이었다. had been writing. 지금까지 써오는 중이다. has been writing. 전부 다 비동사로 만들죠. 그 다음에 내일까지면은 지금 1시간 후면은 지금 10시간째 편지지 가지고 끙끙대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 끝이 미래니까 will have been writing. 이런 식으로 지금 12가지 시제가 만들어집니다. 이 12가지 시제를 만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한 실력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이제 편지 입장에서 그는 편지를 썼지만 편지 입장에서는 쓰여진 거죠. 그러니까 PP형 written, W-R-I-T-T-E-N. 편지 입장에서는 그에 의해 쓰여진 거죠. 이제 만약 이 사이에 아무것도 안 나오면 이건 뭐가 될까요? 그건 그야말로 꾸미는 겁니다. 그에 의해 쓰여진 편지, 이렇게 직접 편지를 설명하는 그에 의해 쓰여진 편지가 되고, 쓰여졌 다자를 쓰려면은 8번까지 일반적으로 쓴다고 그랬죠. 8번까지 뭐 똑같죠. 과거에 쓰여졌다. Was written. 맨날 맨날 요즘 편지 쓰여진다. Is written. 아마 미래에 쓰여질 거다. Will be written. 과거까지 쓰여져 왔다. Had been written. 지금까지 3시간째 쓰여져 왔다. Has been written. 미래 어느 순간까지 쓰여져 갈 거다. Will have been written. 마지막으로 지금 비동사로 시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당시 내가 가보니까 편지가 쓰여지고 있는 중이더만. 그러면 was being written. 지금 편지 한 통 쓰여지고 있으니까 조용해. Is being written. 이렇게 비동사를 가지고 다시 과거 쪽에 과거 진행 was being, 현재 쪽에 현재 진행 is being, was being, is being. 이렇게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머리에 들어갈 때까지 이렇게 뭐 자꾸만 여러 개의 동사로 연습을 하고 싶습니다만은 그건 여러분들이 다시 아까 help로 가서 또 한번, write로 돌아가서 또 한번 자꾸 자꾸 만드는 연습을 해보면은 진행형에서 진행이 가능한 단어에서 동작을 한다고 할 때 12가지, 동작을 받는다고 할 때 8가지 시제, 20가지 시제를 마음대로 다룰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해 봅시다. 결국 love 같은 진행 불가동사는 사랑할 때 6개의, 사랑받을 때도 6개의 시제만 생겼습니다. 그러나 진행 가능한 help 같은 경우는 도울 때는 12가지 시제, 도움 받을 때는 일반적으로 8번 시제까지 사용합니다. 우리가 번호로 말할 때 딱딱 머리에 그려져야 됩니다. 1, 2, 3, 4, 5, 6. 그 다음에 다시 1번, 2번 자리 7, 8 따라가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한 번 더 도움 받을 때의 모습을 본다면은 마지막 도움 받는의 시제가 과거에 도움 받았다, 현재 맨날 맨날 도움 받는다, 앞으로 도움 받을 거다, 그동안 도움 받아왔다, 어느 과거 시점까지, 지금까지 도움 받아왔고 아마 미래까지 도움 받아갈 거다. 그 다음에 1번, 2번에 다시 진행형. 그러면 비동사가 과거, 비동사가 현재 그런 것처럼 비동사가 이번에는 과거 진행, was being helped. 그 당시 내가 딱 찾아갔더니 도움받고 있던 중이더만, 그 다음에 지금 도움받고 있는 중이야 하고 지금 반복 반복해서 12가지와 8가지의 모습을 지금 머리에 자꾸 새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을 때 문장 전체의 흐름 속에서 아, 지금은 help의 모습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한번 살펴 넣어 보세요. 일단 제일 먼저 봐야 할 건 뭡니까? 그 여자한테 도움을 받는 건가, 그 여자를 돕는 건가를 따져봐야 되는데 전부 by가 없습니다. By가 없는 이런 상황이라면 지금 그 남자가 그녀를 돕는 상황입니다. Help를 가지고 직접 시제를 만들어야 되겠죠. 과거에 그러면 과거형 1번 시제 helped가 만들어지겠죠. 과거에 도왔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과거에 도왔다. 이것도 과거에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아무 말이 없다면은 요즘 맨날 맨날 돕는다. 그래서 현재형 helps가 만들어지겠고 내일도 도울 거다. 그러면은 will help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4번, 5번, 6번 시제도 만들 수 있습니다만은 그 상황을 help와 같은 단어를 가지고 4, 5, 6을 만들려면 상황을 좀 여러 가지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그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를 배우고 난 뒤에 여기는 한 번 더 연습을 하기로 하고 이제 7, 8, 9, 10, 11, 12 즉 ing가 끝에 붙어 있는 모습이 되겠죠. 자, 그런데 그것을 이제 요 번호가 아니라 상황에서 파악해야 될 때 내가 그녀를 찾아갔을 딱 그 순간, 찾아갔을 그 순간에는 돕고 있는 중이었던 거죠. 이거 ing 안 붙이면 안 됩니다. 자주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그냥 과거로 쓰면 안 됩니다. 내가 그녀를 찾아갔던 바로 그 순간, 찾아갔을 때 돕고 있는 중이더라. 이건 돕고 있는 중이더라. 근데 찾아갔을 때가 과거니까 was helping 이렇게 돼야 되겠죠. 물론 지금이면 돕고 있는 중이지 지금은. 그러면 이것은 is helping이 되겠고요. 내일 10시쯤에 와봐. 그러면 내일 10시에 막 돕고 있는 중일걸? 그렇다면 이것은 돕고 있는 중일걸? 지금 니은자 앞에 be동사가 과거형, 아, 저 미래형 will be helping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지난 시간에도 이미 얘기했습니다. 얼마 동안이 나오고 지금 진행이 가능한 단어입니다. 그러면 10, 11, 12라고 그랬어요. 그 때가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얼마 동안이 나왔는데 진행 가능한 단어예요. 이게 만약에 얼마 동안이 나왔는데 진행 가능하지 않는 단어면 4, 5, 6이 돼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동안이 나왔는데 love를 써야 될 자리라면은 had loved, has loved, will have loved 이렇게 되겠죠. 끝점에 따라서. 그런데 이것은 마지막 단어가 동안이 나오고 진행이 가능한 단어면 무조건 마지막 단어는 ing가 되는 거죠. 마지막 단어는 ing가 되고 그리고 이제 be동사로 내가 찾아갔을 때 쭉 이어져 온 끝점이 찾아갔을 때까지 얘기니까 이건 had been helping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말하는 순간이 현재겠죠. 일주일 동안 도와오고 있는 중이야 그가. 그러면 has been helping.
이거 빼버리면 안 됩니다. Ing 앞에는 비동사가 꼭 나와야 되는데 과거 완료 시제 had been, 현재 완료 시제 has been. 이건 내일까지 해야 일주일이 됩니다. 그럼 끝점이 미래 will have been helping. 그러니까 help 한 단어를 넣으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무려 네 단어를 만들어 놓을 수 있어야 아, 시제를 이제 좀 볼 줄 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Had been helping, has been helping, will have been helping 이라는 10번, 11번, 12번 시제는 언제 쓰느냐? 대개 동안이 나오면서 진행이 가능한 단어. 그러면 어떻게 구별하느냐? 끝점 찾아갔을 때 그때까지가 일주일이 되겠죠. 과거 끝점이 had. 아무 기준이 없으면 끝점은 말하는 순간이 현재일 테니까 끝점이 현재. 내일까지면 내일까지 끝점, 미래가 끝점, will have. 이렇게 해서 12가지 시제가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넣는 시제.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당하는 꼴. 이미 배웠던 love 같이 6개가 생기는 시제에서 어떻게 할까요? 아빠는 과거에 엄마한테 사랑을 받았었다. 과거에도. 이건 모두 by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마지막 단어는 사랑을 받은이라는 니은자죠. 이건 다 똑같이 loved라고 하는 니은자는 챙겨놓고 그러면 똑같죠. 과거에 사랑을 받았었으니까 이건 was loved. 이건 아무 말이 없네요. 뭐 엄마는 지금 엄마에게 사랑받고 계신다. is loved. 미래에도 사랑받을 거다. will be loved. 아빠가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끝점이 과거죠. 말씀할 때까지. 그러니까 had pp인데 ing는 못 붙이는 단어예요. 사랑하다기 때문에. 40년 동안을 사랑받아왔다. Had been loved. PP형 앞에 지금 니은자 had been loved. 아무 소리 없으면 지금까지 40년 동안 사랑을 받아왔다. Has been loved. 내년까지면 딱 40년. 그러면 끝점이 미래니까 will have been loved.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게 helped였다면, 사랑을 받는 게 아니라 도움을 받았다면 6개까지는 이렇게 생기겠죠. Was helped, is helped, will be helped, had been helped, has been helped, will have been helped 이렇게 생길 겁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 이제 7, 8이 새로 생긴다는 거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3, 4, 5, 6은 놔두고 1번이 7번으로 가고 2번이 8번으로 가는, 그러니까 단순 과거는 과거에 그냥 그녀한테 도움받았다. 그럼 단순 과거는 was helped겠죠. 그 다음에 단순 맨날 맨날 요즘 현재면은 is helped가 될 것이고, 근데 이건 특정한 시간에 내가 찾아갔을 때는 도움받고 있던 중이었고 다 도움은 받는 거죠. 지금 모두 다 도움은 받는 겁니다. 근데 내가 찾아갔을 때 도움받고 있던 중이니까 비동사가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아니라 과거 진행이죠. 이건 was being helped 이렇게 되겠죠. Was being helped. 그 다음에 지금 도움받고 있는 그런 비동사의 시제가 지금 도움받고 있는 중이니까 is being helped. 이렇게 아무 소리 안 하고 어떤 단어를 넣어라 했었더라도 주변 상황을 보고 그냥 막연히 과거에 하면은 도움을 받았었고 막연히 요즘 그러면 도움을 받는 거고 특정 시간 내가 찾아갔을 때 과거면은 도움받고 있는 중이었고 특정 시간 지금 도움받고 있는 중이고 이렇게 되겠죠. 네, 오늘은 그동안에 12시제와 6가지, 12시제와 그러니까 도움받는다는 8가지 시제의 모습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내일은 have pp, have pp, will have pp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